네, 이렇게 미 국방부가 탄도미사일이라고 확인한 북한의 이번 미사일의 특징은 요격도 어렵고 한국 대부분이 사정권에 들어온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방향만 남쪽으로 돌리면 인구 밀집 지역에 막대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말인데, 일각에서는 핵무기 장착도 가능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제기했습니다. 이 소식은 김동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지난 3일과 9일 쏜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최대 사거리가 500km 이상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도를 뺀 한국 대부분 지역이 사정권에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세계 최대 해외 미군 기지인 평택 캠프 험프리, 오산 공군기지뿐만 아니라 수도권 등 인구 밀집 지역도 타격 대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산 이스칸다르 탄도미사일과 성능이 비슷할 경우 수백 킬로미터 반경의 피해가 예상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It is very destructive, and it will destroy people, buildings, and damage vehicles within a few hundred meters.
지난 2016년 3월 북한이 공개한 KN-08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핵탄두 모형과 관련해 전문가들은 이 핵탄두가 지름 약 60cm 정도 나갈 것으로 추정해왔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이런 핵탄두는 탄도미사일에 충분히 실을 수 있는 크기라고 분석했습니다.
Warhead that we've seen, the mock-up that we saw Kim Jong-un pose with was about 60 centimeters in diameter. I would regard that as a credible design, and that would definitely fit on this.
전문가들은 북한이 지난달 조평통 대변인 담화를 통해 한미 공중훈련에 대한 상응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한 만큼 보복 능력을 과시한 측면이 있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So we're talking about 400 to 500 kilometers, I would guess. It's positioned as a defensive retaliatory capability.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이 발사 준비 시간이 짧은 고체 연료 이동형 미사일인데다가 비행 궤도까지 수정 가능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 요격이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